어? 뭐야 방금? 윗집인가?
구조적인 진동 같아요. 무게가 상당한데요.
가서 확인해볼까?
무서워. 이것들이 밥 먹다 말고! 아, 오늘도 참 정신없다. 허리야. 그래도 잘된 있으니 됐지 뭐.
이불 깔렸어요. 형, 저쪽 덮여요.
나 먼저 눕는다.
또 시작이네 위에 저 집.
와, 진짜 거인 사는 거 아니야?
그냥 체육관 차린 거지 뭐.
바닥 무너지겠어.
아유, 내가 미쳐.
또 쿵했다.
형 패스.
받아! 아, 잡았다!
아이고 너.
이거 사람 사는 집 맞아?
윗집.
아가씨가 힐 신고 왔다 갔다 하나?
내가 한번 쳐볼게.
아니야, 아직 치지 마. 우리 예의를 지키자고.
근데 너무
어머나, 지진 났나?
우리 집이 덜컹하네. 안경이 어? 뭐야?
뭐야 이 소리!
무서워.
또 시작이네.
난 공부해야 된단 말이야.
그만 좀 해요.
엄마 무서워. 터질 것 같아.
아, 위에서 왜 밤마다 이 난리래. 나 올라간다 진짜.
그냥 참자. 신고하면.
서울 살기는 참 정신없다잉.
난 내일도 일해야 되는데.
우리 잠 잘 수 있는 거지?
뿅. 층간소음.